혈압은 숫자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윤상필 대표 강사는 혈압 상승이 반복되는 중장년층에게 해질녘 수중맨발걷기 파도소리 명상을 추천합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 하루 중 가장 스트레스가 누적되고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는 시간. 이때 바닷물 속을 천천히 걷고 파도 소리를 들으며 호흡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효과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약이 몸을 조절한다면 바다는 마음과 몸의 균형을 함께 다스립니다. 해양수압은 하체 혈액을 심장으로 밀어올리고 복부를 감싸는 따뜻한 자극은 신장과 부신 기능을 회복시킵니다. 여기에 산호수중 해변치유학교가 중년 고령자 대상 실외복지 프로그램의 핵심 콘텐츠로 운영 중입니다. 아울러 지역 상권 아이리스 스테이과 협업하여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며 회원가 할인 혜택과 편리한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